오늘은 깍두기입니다. 무는 석박지 모양으로 잘라 볼에 담아요. 소금과 설탕 넣어 버무려 절여줍니다. 다진 마늘이 하나도 없어서 마늘 한쪽 까주고 다졌어요. 딱 한 스푼 나오더라고요. 물이 생겼죠? 버리지 마세요. 고춧가루 넣어 먼저 골고루 색을 입혀줍니다. 멸치액젓, 참치액, 다진 마늘 넣어주고 버무리면 끝이에요. 양념도 정말 간단하죠. 비법은 바로 대파를 깔아주는 거. 그 위로 깍두기를 올려 숙성시키는 거죠. 대파 단맛과 시원함이 우러나와 무를 아삭하고 시원하게 해준대요. 아, 빨리 먹고 싶다.